얼굴 망진과 관상이 한참 지났네요. 사람들이 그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 관상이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되게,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리고 이런 공부 자체가 뭐 젊은 20대, 30대들이 잘 하는 게 아니죠. 최소한 40대, 50대, 60대, 많게는 70대, 저는 80대 노인도 공부하시는 것 같습니다. 잘해요. 오히려 연세가 있으시니까 살아오신 경륜이 있으니까 앉아서 계속 고개 끄덕끄덕끄덕 합니다. 예. 그러니까 나중에 물어보면 아무것도 몰라도 다 이해했대. 예. 그게 삶에 묻어나오는 경륜 아니겠습니까? 경륜. 예. 자, <clears throat> 예, 원래 그림을 좀 그릴 줄 알았는데 하도 이제 막 오프라인 강의를 안 하다 보니까 이 그림이 이제 익숙지가 않습니다. 예, 보기에 좀 그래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 어쨌든 예, 이 저번 시간에는 이 천창 부위를 주로 했죠. 하고 그 다음에 눈썹의 형태를 잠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마를 이게 이제 정신의 문제다. 그죠? 뇌의 어떤 기능 상태 이런 것들을 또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여기에 이제 <laughs> 이 주름이 하는 일이 뭐냐, 그런 것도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장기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꺼번에 많이 하지는 못합니다. 여러 가지 섞여 있으니까. 자, 우선은 장기를 보자면 이 부위, 우리가 여기 보통 인당이라는 곳입니다. 인당, 여기.
여기 이 인당은 이 안으로 딱 들어가면 뭐가 있냐, 뇌 쪽에 들어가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단전호흡 하시는 분이나 명상하시는 분들 송과체라고 많이 하죠. 예, 그 송과체에 해당되는 혈점입니다. 예, 인당혈. 그래서 그 혈점이 이제 열리게 되면은 그것을 열게 되면은 뭐 예지력이라든가, 그죠? 좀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대충 보면은 다 파악해버리고. 참 공부 힘듭니다. <laughs> 끝도 없이 가야 되고. 예, 저도 명상을 계속 하는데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어쨌든 간에 인당 여기 이제 부처님이 여기에 뭐 하나 찍은 자리, 인도에서는 여기에 빨간 걸 계속 찍고 다니죠. 그게요, 차크라라고 아시는 분은 잘 아시죠? 예, 인당 차크라. 예, 이게 이제 보이지 않는 미지의 세계를 보는 그런 에너지. 예, 한마디로 말하면 두뇌 에너지예요. 여기 두정 차크라하고 인당에 있는 요 차크라하고, 그러니까 두뇌의 어떤 에너지를 이제 활성화시키는 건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12경맥을 잘 소통시키면은 이게 명상을 통해서 터지지 않겠나. 예. 최근에 와서 유튜브를 하면서 뭘 하기 시작했냐면, 제가 제 스스로 12경맥 통경을 이제 경맥 6기 에너지를 조절하면서 통경을 시작을 해봤습니다. 예. 하면서 제가 이 한 두 경맥 정도, 지금 지나오기는 한 네 경맥이 지나왔는데, 한 두 경맥 정도는 제가 혼줄이 났습니다. 예, 또 어긋나죠. 이렇듯이요. 스스로 이걸 할 줄 알면서도 때로는 뭐래요, 귀찮아서 안 하고 바쁘다고 안 하고. 예, 그 다음에 몸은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게 아니죠. 계속 변합니다. 변하고 적응하고, 예, 또 어떤 때는 나도 모르게 또 사기가 들어와서 잠복할 수도 있고, 이렇듯이 끊임없이 자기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 예, 어쨌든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강의 끝에 또 제 스스로에게 하고 그럽니다. 자, 인당자리 여기를 폐에다가 주로 그 망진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제가 그 설명해 드리는 망진법은 중의에서 하는 망진법이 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그 중의는요, 한양방이 통합이 돼 있어요. 예, 서로 이제 협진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게 중국에 가보신 분들, 이 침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거기는 예전에는 그 실험용 시체나 이런 것들을 해부할 수 있도록 다 해놨죠. 예. 그렇게 해서 그 해부를 직접 이렇게 관찰하기 위해서 그 한국에서 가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예. 어쨌든 간에 그런 현대의학의 어떤 병리적인 면하고 비교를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나온 그 망진법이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자, 여기 부위가 예를 들어서 색깔이 많이 여기가 탁하다든가 또 어떤 게 있어요. 또 여기 이런 사람 많죠. 주름이 팍 패인 사람, 한 줄만 패인 사람, 두 줄이 난 사람, 세 줄이 난 사람. 예. 그거 맨 저도 이렇게 하면 여기 이거는 이제 워낙 찡그리니까 막 책을 오랫동안 보고 또 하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래 찡그려서 나는 그건 주름은 <laughs> 그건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팍 패여 있는 사람들 많습니다. 예. 이 경우 폐도 여기 주는 폐로 돼 있지만 제가 여태까지 겪어본 바로는 이게 폐도 되지만은 여기에 심장에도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심장은 바로 밑에예요. 바로 밑에, 바로 요 밑에 양 눈과 눈 사이 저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보면 저는 이상하게 여기에 폭 파졌죠. 예. 이게 한가운데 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이렇게 항상 보면 우측으로 치우쳐져 있고 이렇습니다. 예. 어릴 때부터 생긴 거예요. 어릴 때부터. 예. 제가 겨울 동짓달 생인데 동짓달 생에다가 화라고는 1점 없는 팔자입니다. 예. 거기다가 태어나자마자 겨울, 그 다음에 사회생활 한참 할 때 금, 가을, 이제 40 중반 넘어서서 뭐가 아니야, 여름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 겨울생 팔자들은요, 제일 힘든 때가 언제냐, 금운을 지날 때입니다. 가을 운을 지날 때. 정말 힘듭니다. 예외 없습니다. 누구나.
이 겨울이 춥다 그러지만요. 겨울이 춥다 그러지만은 금생수가 돼야 꽁꽁 얼어요. 예, 그냥 수만 있다고 추운 거 아니에요. 이 꽁꽁 얼었다는 얘기는 환경이 열악할 대로 열악하다는 소리입니다. 누구 하나 나 제대로 도와주는 이 없고, 예, 끝도 없는 힘든 상황을 계속 가는 거죠. 거기에다 팔자의 편관이 만약에 득세에 있다. 그 편관을 제어하는 식신이라고는 없다. 네, 이게 그렇게 되면요. 어차피 이게 또 인성이 무인성이다. 참 미칩니다. 미쳐요. 그래도 겨울생이 금운이 가더라도 인성이 있는 정인격이라든가 인성이 잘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도와주는 사람이나 있지. 예. 참 미칩니다, 진짜. 근데 해필이면 또 여기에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제 스스로 알아요. 제가 심장이 굉장히 약하다는 것을. 예. 원래 복냉증도 그걸로 온 겁니다. 사실은 그 뒤늦게 제가 깨닫고, 예, 한 거지만은 어쨌든 간에 여기는 심장에 해당되는데 저같이 이런 게 있다든가 아니면요, 대부분 주름이 이렇게 한 주름이 팍 가 있는 경우도 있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제일 파악하기 좋은 게 어떤 거냐, 옆에서 보면은 요게 이마에서 요렇게 내려와서 눈두덩이죠. 요게 눈두덩에서 코가 이렇게 가지요. 요게 코입니다. 코인데 보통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데 이 심장이 안 좋은 분들은 이 부분이 약간 파여 있어요. 예, 옆에서 보면은. 예, 그래서 정면에서 보면 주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파여진 것 같기도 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잘 보십시오. 예외 없습니다. 예, 또 하나 어떤 거냐면은, 이거는 코뿔이, 이게 비근인데, 비근이라 그러는데 코뿔이지만은 넓게 그렸죠. 근데 이게 굉장히 좁게 와서 이렇게 코가 이렇게 된 사람 있죠. 이 비근 여기가 아주 좁은 사람, 이런 사람도 예외 없이 심장이 약해요. 누가 위험하냐? 실제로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가 않고 비거는 넓은데 이거는 넓은데 뭐 주름이 좀 있다든가 저같이 이런 게 있다면은 이런 사람들은 어떤 심장 자체의 기능이 좀 약하다든가 막 이 스트레스에 좀 취약하다든가 이럴 수는 있어요. 또 이 주름이 난 사람들은 그냥 스텐트 한번 꽂아 버리면은 또 편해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좁은 사람들은요, 참 문제 많습니다. 예. 멀쩡하다가도 참 위험한 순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대비를 좀 하시고 살아야 된다. 예. 어떤 때 이런 사람 자주 봅니다. 저는 속으로는 아이고 덜컥하지요. 근데 막상 입에서 뱉어내지를 못해요. 알면서 그런 거지. 다만 이제 조금 말이 트이고 서로 조금 말이 오갈 때 항상 심장 조심하세요. 예. 속으로 끙끙 앓지 마시고 좀 푸시고. 예. 이런 분들이 뭐가 문제가 있냐면요, 심혈관 쪽이 아니에요. 심근이 약해요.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약하냐면 이 결절 부위, 그러니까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뭐 동방결절 이런 것들이 쉽게 말하면 팍팍 튀겨주는 힘 있죠. 예, 그런 에너지가 좀 떨어지는 사람입니다. 아니면은 부정맥이 뭡니까? 이게 불규칙하면 큰일 나죠. 딱 일정하게 뛰어야 되는데 이게 수축과 이완이 불규칙해버리면 이건 뭐예요? 서버리죠. 예. 그걸 조절하는 게 심포에너지입니다. 수송군화도 그걸 하지만 그 나중에 부검해보면 이상이 없는데 그건 뭐예요? 원인 모르게 죽은 거? 돌연사. 근데 희한한 건 이런데 아니면 어떤 악조건이 돼 있는데 몸이 별로 좋은 조건이 아닌데 요 인당 부위가 뭔가 연탄에 거스름 같이 거머티피하다든가 이 코 부위에 연탄에 거슬림 같이 여기가 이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가 무슨 검은 걸 이래 연탄재를 발라놓은 것 같다. 이거는 한마디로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어떤 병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오랫동안 병고에 시달린 사람들 한번 보세요. 특히나 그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 오래 받은 사람 보세요. 이 코에 윤기가 있는가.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몸이 회복이 되고 회복이 되면 코 여기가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납니다. 네. 그리고 다른 부위에 비해서 이 코 자체 전체, 이 인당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코끝까지요, 검은 빛이 도는 사람은 손대지 않습니다. 저는 아예 말도 섞지 않습니다. 위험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판단할 그런 게 아닙니다. 예. 그건 만일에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그분들한테 안내 정도는 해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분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라는 건 힘들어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근데 의료인들은 직접 하시잖아요. 주사를 놓든 한의사들은 침을 놓든 하잖아요. 그죠? 잘못하다가 송장쳐요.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당에서부터 코끝까지요, 검은 빛이 흐르는 사람, 그런 조짐이 보이는 사람, 그 검다는 게 새까맣다는 게 아니에요. 뭔가가 거슬러진 것 같고 다른 데보다는 검게 보일 때는 그런 사람은 조심하십시오. 잘못하면 송장칩니다.